오늘은 백화, 월화정인 백화를 가져왔어요. 방어랑 먹으려고. 일단 짠을 한번.
음.
오, 맛있다.
그렇게?
왔다메. 방어가 이제 철이어가지고 아주 좋네요.
응. 응.
짠을 한번 해보십시까? <clears throat> 짠. 그냥 원래 소주 먹으면 물을 꼭 먹어야 되는데 괜찮다 이거는.
응. 어, 향이 쓰지가 않으니까 또.
응. 좀 산책하고 한 바퀴 돌고 오자.
응, 응.
사장님 차 되게 멋있다. 화장실. 화장실 어땠어? 깔끔했지?
너무 좋은데?
그치?
응.
이렇게 비밀번호 치고 들어오면 예, 끝. 오.
그래서 오후가 됐더니 텐션이 다 죽었어요. 오! 너무 좋아요. 예뻐. 예쁘지? 저 베개 바람 뺄 때 마늘 냄새 날 것 같아요. 저희가 원래 요즘에 세로랑 원래 그 뭐지? 진로를 먹었었는데
어. 세로? 아, 진로. 어.
요즘엔 또 이 초록색이 땡겨. 오빠도 나만 그런가?
나도 그래.
나 요즘에 좀 초록색이 땡겨. 진짜 맛있다.
음.
이 밀키트는 진짜 두 병. 오빠 따주세요. <laughs> 보여지는 삶 어떠세요? <laughs> 참이슬 광고 기다리겠습니다. <laughs> 지금 그렇게 맛있게 보이지 않지만 진짜 맛있어.
음.
근데 캠핑 와서 핸드폰 잘 안 보게 되고 할 게 별로 없잖아.
음.
그래서 카메라 찍고 이렇게 막 그거 잡는 게 전자레인지 놔두고 이렇게 하는 이유는?
그렇네. 그렇네. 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?
바로 갬성이죠.
되긴 돼?
와, 진짜 잘 됐다.
그러니까.
여러분, 개수대가 멀 때는 이렇게 <laughs> 바닥에다가 하시면 됩니다.
응.
맛있는데?
응. 달달하네.
좋은데? 아, 진짜 맥주랑 다르다.
응.
지금 텐트 안에 들어와서 매너타임이어가지고 거의 무슨 <laughs> 고등학교 때 수련회 온 것 마냥 조용히 선생님한테 들키면 안 돼. <laughs> 사장님한테 들키면 안 돼서 조용히 얘기하면서 술 먹고 있습니다.
해야지, 해.
헤헤. 근데 생각보다 이게 너무 맛있어. 진빙. 내 거는 레몬 맛이고 오빠 거는 석류 맛?
잠.
자모 맛? 오빠 거도 맛있어. 맛있어 자기야.
응, 맛있어.
생각보다 맛있어. 다음에 더 사야겠어. 좀 약간 후회돼. 더 샀어야 되는데.
그럴까.
그래서 지금 약간 수련회 마냥 즐기고 있습니다. 캠핑을. 너무 재밌습니다. 재미없어 보이시겠지만 생각보다 진짜 재밌습니다. 나봉. 자, 이제 불 끄고 자자. 불 꺼주세요. 안녕. 여기 같이 안녕해줘.
안녕.